빠숑할머니의 동화나라 가자! 무당거미 알록이. 영차, 영차. 휴, 어떻게 집을 지어야 하는 거지? 너무 힘들다. 알록아, 집 다 지었니? 엄마, 저 혼자 집 짓고 살아야 해요? 힘들어요. 그럼 넌 이제 씩씩한 무당거미 알록이야. 자신감을 가지고 지어봐. 네. 알록이는 걱정이 되었어요. 집 짓기도 먹이 사냥도 서툴렀기 때문이지요. 알록이는 나뭇잎 뒤에 숨어서 먹이가 거미줄에 걸리기만 기다렸어요. 그때 나비 한 마리가 날아오다 그만 거미줄에 걸렸지 뭐예요. 우와. <laughs> 거미야, 나 좀 놓아줘. 내가 없으면 꽃들은 씨앗을 맺을 수가 없어. 난 꽃가루를 여기저기 옮겨주거든. 제발, 제발 살려줘. 그래? 좋은 일을 하는 나비는 살려줘야지. 자, 내가 도와줄게. 으차, 으차. 잘 가. 고마워, 알록아. <laughs> 잠시 후 거미줄이 또 흔들거렸어요. 이번에는 땡땡이 무늬 무당벌레가 거미줄에 걸렸지 뭐예요. 왜? <laughs> 거미야, 나 좀 놓아줘. 지금 진딧물을 잡으러 꽃들한테 급히 가야 해. 내가 안 가면 꽃들이 시들어 버릴 거야. <laughs> 제발 살려줘. <laughs> 그래? 좋은 일을 하는 무당벌레를 잡아먹을 순 없지. 자, 도와줄게. 자, 자, 빨리 가봐. 고마워, 고마워, 알록아. <laughs> 멀리서 알록이의 모습을 지켜보던 어미거미가 말했어요. 알록아, 착한 마음도 좋지만 다 놓아주면 넌 뭘 먹고 살아갈래? <laughs> 전 아직 배고프지 않아요. 나비도 무당벌레도 좋은 일을 하는걸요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어쩌면 좋니. 어느새 밤이 되었어요. 알록이의 뱃속에서는 밥 달라는 신호가 왔어요. 너무 배고프다. 이젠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. 그때 풀숲에서 모기들이 떠드는 소리가 들렸지요.
<laughs> 얘들아, 해가 졌으니 <laughs> 사람들의 피를 먹으러 가자. 피를 통해 나쁜 병균도 옮기자. <laughs>
어? 저런 나쁜 모기들을 잡아먹어야겠어. 아, 숨어서. 자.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거미줄이잖아. 아이고, 어떡해, 어떡해.
알록이는 거미줄을 더 촘촘히 만들고 숨어서 기다렸어요.
아이고, <laughs> 모기 살려, 모기 살려, 모기 살려, 모기 살려.
에이, 더 촘촘히 만들어야겠다. 에이, 이 나쁜 모기들아, 꼼짝 마라. 너희들은 알록이의 먹이다. <laughs> 촘촘하게, 으차, 으차.
으악, 안 돼, 안 돼. 제발 살려줘. 제발 살려줘. 살려달라고.
너희들은 살려주면 나쁜 짓만 할걸? 그러니 내가 맛있게 먹을게.
<laughs> 아, 배부르게 먹겠네. <laughs> 살려줘! 살려줘!
<laughs> 알록아, 잘했다. 네 힘으로 먹이를 잡다니. 이젠 다 컸구나. 아우, 우리 예쁜 알록이.
<laughs> 엄마, 저 잘했죠?
그래, 그래. 엄마 거미는 착하고 씩씩한 알록이가 자랑스러웠대요. <laughs> 아이고, 이 빠숑 할머니도 자랑스럽다, 알록아. <laughs> 무당거미 알록이 잘 들었나요? <laughs> 거미는 편식을 절대 하지 않는데요. <laughs> 곤충이나 해충들을 모두 골고루 잡아먹는데요. <laughs> 그러니 사람들에게 정말 이로운 곤충이죠. <laughs> 그리고 거미는 절대 먼저 툭 건드리지 않으면 공격을 하지 않는데요. 그러니 길 가다가 거미줄에 거미가 있다고 해서 툭툭 장난처럼 건드리면 절대 절대 안 돼요. 알았어요? <laughs> 아이고, 빠숑 할머니는 다음에 또 만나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안녕. 뿌뻰맘도 안녕.